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버 찰스입니다. 오늘은 곰달래 마을에 재개발 발표가 있다고 해서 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 안녕하세요. 손 한번 눌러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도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어? 저기 관계자분이 나오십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곰달래 주민 여러분들이 여기 다 와 계시네요. 아이고, 아유, 주민 여러분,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어요. 예? 비만 오면은 그냥 하수구가 뿔뚝뿔뚝 일어나. 바람만 사, 조금만 세게 불어봐. 그냥 담벼락이 불어. 아이고, 저거 언제 무너질까? 얼마나 불안하게 사셨습니까? 그런데요, 이제 이 모든 것을 싹 고쳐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 우리 곰달래의 여왕이요, 오목교의 여신이며 재개발의 비티에스 황명자 사장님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여러분 박수! 아이, 박수가 너무 작어. 좀 더 크게. 황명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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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명자!
드디어 황명자 대표님이 오늘의 주인공 황명, 황명자 대표님이 나오십니다.
아, 예, 오십니다. 자, 황명자!
황명자! 황명자! 황명자! 황명자! 황명자! 황명자! 황명자! 황명자!
황명자!
자, 보시죠. 어, 잠깐!
예, 드디어 왔습니다.
잠깐! 잠깐!
황명자 사장님을 소개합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꼭 이런 사람이 있어요. <laughs>
아이고, 어머, 이렇게 그냥 모두 이렇게 환송으로서 그냥 반겨주시니까 제가 가슴이 쿵쾅쿵쾅 뛰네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저 황명자입니다. 우리 이 곰달래 마을의 재개발을 위해서 다 같이 모였는데요. 그 전에 마음이 그냥 확 올라갈 수 있게 다 같이 신나게 노래 한번 부르면서 시작해볼까요? 뮤직 큐! 아, 따라 부르세요. 이거 다 아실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